어?
오!
저기 있다. 창고 앞에.
뭐야?
살리다.
아까 바로 엎드렸는데, 야, 타면 어떡해, 타면 어떡해!
왜?
와!
<laughs> 야, 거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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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아, 뒤집어려. 야, 왜 자꾸 타! 병신아.
일부러 타는 게 아니라고! F로 누르면 타는데 나뭐 어떻게 하라고. 네가 뒤로 와야지.
아이, 병신아, 방향을 잘 먹고 해야지. 아, 진짜.
아니야!
아, 꺼져, 병신아.
아니야!
아, 진짜 병신 새끼, 씨발.
아니거든!
천하의 등신 새끼, 진짜. 역대급 트롤링 중에서 최고 트롤링이야. 나 내가 당한 것 중에서, 씨발, 어떻게 차를 태워서 존나 차를 뒤로 빼서 나를, 어? 차 사선에 나오게 하고, 미친 새끼야. 개쌍놈 새끼야, 진짜. 와, 씨발, 최강 troller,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질게아리네, 지네, 이 개새끼야.
그럼 안 들어가면 되지.
아니, 마무리 쳐야지.
아니, 마무리 치라고, 마무리 치라고. 오!
아, 어?
와.
어?
우리 팀이 쏜 건데?
뭐야?
아닌가? 맞지?
맞아.
이씨, 돌아네, 이 새끼가.
<laughs> 서로 한 대씩 주고받고 있어.
어? 쟤 누구랑 싸우는데?
개판이야.
누구 들어왔어.
야, 나 안 되겠다. 나 치고 온다.
아, 미친, 확 부러지냐!
너무 위험한.
복수는 해줘야지. 아이씨!
문을 막 염력으로 여는데, 얘?
<laughs>
<laughs> 겁나 멀리서 여는데?
아, 포스에 눈 떴나, 씨.
썼어, 진짜로.
나 막 지금 졸라 도망다니고 있어.
야야야야, 왜 이렇게 위험하냐, 얘 또? 총알 다 떨어질 때까지 버티지, 나무 돌면서. 우와, 얘 더럽게 못 쏜다.
얘가 못 맞췄구나.
지금이야, 실베! 오케이! <laughs> 와, 미쳤어!
뒤져라!
오, 대박이야!
왜? 주먹으로 이겼어?
두
<laughs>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명을 그것도 혼자도 아니고, 후라이팬 내 한 명, 소드오프도 내 한 명. 2대1 이겼어.
뒤져라, 뒤져라.
혼자서 주먹으로.
이거 족밥들아, 내가 내 주먹을 너무 많이 연습했는데, 너만한 것들.
미쳤다. 실베 주먹 진짜 잘 써, 요즘. 와, 장난 아닌데?
야, 한 놈은 샷건 두 방 맞추고, 한 놈은 샷건 한 방 맞췄는데 안 죽어.
존나 안 좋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laughs>
아, 진짜 역대급이다, 씨발.
와, 무빙, 야, 쟤 무빙 치는 거 봐.
뭘 쐈냐. 야, 고스라이더가 간다. 와! 와!
고스트 될
우와,
와!
뻔했다. <laughs> 고스트 될
우와.
와!
뻔했다.
야, 죽겠다, 죽겠다.
어, 고스 될 뻔했네, 씨발, 진짜.
어? 뛰어내렸다. 하나 더 뛰어내렸다.
와, 너 내 사선 되게 많이 들어왔어, 지금. 한 발도 안 보여.
아, 미쳤어!
아이고.
와, 씨발! 아, 진짜 돌았어, 씨발.
왜?
올라갔어. 아, 점프해서 넘으라 했는데.
살려, 왔다.
앞에, 앞에, 앞에.
무기는 왜 너 미쳤나봐, 나.
것 같아. 살려도 될 것 같아. 쟤도 못 넘어올 거야, 저거. 쟤 점프할 거야.
Hello, motherfucker.
아, 안 돼! 어, 넘었다, 넘었다. <laughs> 저 꼴난다니까, 씨발. 왔다. 얘도 넘으려 들걸?
뒤로 왔다, 뒤로. 아니다, 뒤로 왔다. 일 돌아온다.
왔다, 온다! 아, 씨. 자. <laughs> 아, 진짜. 어. 좋대, 기계.
그럼 거기 W 들어.
어, 깜짝아. 아, 씨발. 와, 씨발, 미안. 와. 너 후라이팬 존나 좋다, 진짜.
야, 후라이팬이 나 살려줬다, 방금.
어, 진짜. 못될 뻔했네.
방금, 방금, 방금 프라이팬 한 발 박혔어.
리플레이 돌려봐야겠다. 나 웨스트인데? 9대 6 시청? 저 앞에 있네.
어, 그쪽 쭉 가. 도로 따라. 어. 아, 씨발, 트레이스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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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안 가죠.
나를 제발. 님, 제발.
어, 제발 놔줘. 날 놔줘, 트레이스. 시간이 날 놔주지 않는데, 어떡하지?
Go go go.
아, 야, 야, 어떻게 총 쏘냐, 쟤네는? 야, 이거 게임 불가능할 정도인데, 이 정도면?
야, 기어. 아, 됐다.
<laughs> 너 뭐해?
풀렸다.
왜?
어, 기니까.
아, 이제 풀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야, 기어가죠. 야, 기니까 돼.
어, 내가 그랬잖아. 뛰다가 안 되면 기어.
<laughs> 씨발.
이거 노래 가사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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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 돼.
방탄소년단 노래 가사. 어?
어.
사람!
우와. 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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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뭐야, 너? 왜?
운전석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그니까.
차이쳤잖아, 그냥?
<laughs> 어떻게 차에 치였는지 모를까봐.
어?
차 터뜨렸냐, 이거 왜? <laughs> 차 터뜨렸어.
너 죽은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그렇다. <laughs> 맞다. 나 죽은지 모르는 거다, 이거. AR 소음기.
있어.
갓가시야.
나 줘.
오케이. 아깝다. 사이가 각이었는데, 이거. 한 번만 쏘고 줄게.
미친년인가.
한 번만 써보는데.
아, 소리 좋아.
뭐지?
아이템 쓰다 취소했지요.
아니, 아이 키보드 그거라 그래.
오!
<laughs>
<laughs> 깜짝 놀랐네, 씨.
등산객 칠라고, 씨.
아, 나도 기절! 차로! 와, 나 차! 아, 실내 미친, 와, 진짜. 놀았나, 와, 씨.
와, 상상도 못했다.
와, 씨발, 데스 캠 좀 보자, 씨발, 진짜.
아, 재밌겠다. 아.
아, 개어이없네, 진심, 진짜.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하지 뭐. 적 있다고 한 거 같은데, 저 새끼?
야, 뒤에.
야, 옆에, 야, 내 뒤에 아!
차 두 대!
봤나? 할건 뭐 있냐? 쏠 수 있어?
우지 있어.
복수하러 왔어.
멈췄어, 우리 일단.
아이, 멀어.
아니, 안 멀어. 한 대 더 뒤에서.
뒤에 버스!
来，我这里有人，我这里有人，这里，
아, 미친! 뭐, 운전 겁나 잘해!
와, 나도 쳤어!
<laughs> 운전 겁나 잘해! 와!
<laughs> 야, 할건 난리 났어, 진짜. 존나 웃기게 죽었어.
<laughs> 야, 진짜 잘해, 운전!
야, 그거, 내 차에 껴가지고 완전 날라갔어.
그니까.
이걸 살려줘!
안 돼, 막고 있어.
운전 겁나 잘해. 와, 협곡을 타고 오네?
이걸 살려줘!
쟤, 딴 팀이네.
개판이다.
아, 저 버스하고 버스끼리 다른 팀이야?
어.
<laughs> 근데 둘이 추격전하다 왜 우리한테 오는 건데?
<laughs> 할건 존나 웃겨, 진짜.
온다?
알아.
온다! 앞에 온다! 온다! 이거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알아, 알아. 아니야, 아니야. 너 오른쪽으로 도망가.
수류탄. 없어?
어, 누가 또 쏜다. 이럴, 노스 이스트 쪽에서 누가 쐈다?
응? 오케이.
차 뒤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맞아.
발 보인 것 같은데? 차 소리 뒤에서 하나 더!
맞아.
조심해. 온다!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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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 대 더 위에서도 오는 것 같아.
야, 미니버스 봐.
지를 쳤어, 지가 쳤어.
<laughs> 미쳤어, 게임 막! 날아다니고! 차 뒤에! 야, 차 뒤에! 니골, 뒤.
쳤어!
<laughs> 개꿀이다, 게임. <laughs> 미쳤어. 멈췄다, 버스. 버스 멈췄어. 내렸어.
알아.
어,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니, 장전 언제 끝나?
와, 이럴. 내 시체 피 채우고 좀 있을 텐데.
장전 언제 끝나?
아, 얘도 오탄 없어.
내 시체에 5탄 있을 거야.
야, 숨어라. 얘 너 쏜다.
<laughs> 개꿀잼이네, 게임.
쟤 다시 버스 탔나? 아니다. 탔다.
간다. 오, 맞았어.
한 대.
真的妈贱！
까토 씨발려.
와, 개쩔어. 야, 이럴 개쩌는데.
민치 잘 써.
잘 쓰네.
오래, 씨.
아. 어, 야, 여기 시체가 있네, 깜짝아.
진짜?
응.
여기 안 털렸는데, 이 새끼야?
템은 안 털려있는데? 템 안 털려, 아, 이 새끼 뭐지?
개무서운데?
뭐야, 교회에서 자살했어. 왜 문 다 닫아두고. 템 아무것도 안 먹고.
원래. 진짜?
어.
거기서 자살했어?
어, 여기서. 이 씨발, 예수. <laughs>
뭐지?
아니, 주변 봐봐.
언노운이야. 이름도 언노운이야. 차 소리.
템 아무것도.
차 소리.
봤다.
언노운.
여기서 보면 되겠다. 문을 열렸어?
로딩이 시체가 안 된 건지.
문이 열렸어. 11분 37초에 문이 열렸어.
진짜?
오, 야, 씨발, 존나 무서워, 지금 보면.
Paranormal Activity야!
소름 돋아.
Paranormal Activity! 나 지금 11분에서 보고 있거든?
딱 11분 22초야, 지금. 여기는 문이 닫혀 있어.
진짜 나 문 열려있는데?
근데 아까 22초부터 봐봐.
아, 문 닫혀있다.
22초부터 봐. 37초인가? 그때 갑자기 열린다?
23초.
열렸어. 야, 근데 사람은 안 들어와. 야, 없어! 사람이 없어!
잠깐만.
봐봐, 봐봐. 37초에 밖에 보고 있어봐.
37초에 문이 열린다고?
11분 37초에.
오, 열렸어, 열렸어! 진짜 열렸어!
야, 근데 사람이 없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 다음에 지금 우리, 버기 소리, 우리 거. 왔어, 우리 왔어. 왔어. 야, 시체 생겼어.
거기. 에?
시체 생겼어. 야, 12분 4초? 3초? 12분 3초.
우리 이제 도착했어. 거기 타고.
오.
오! 시체 생겼어, 갑자기.
오.
이상하네. 문이 왜 열렸지, 진짜?
와, 씨발, 존나 소름 돋아, 미친.
니 이제 왔어, 교회로. 니 뛰어오는 거 보여.
어. 오, 시체가 있어.
어. 와, 미치.
야, 저 문 왜 열렸어, 갑자기. 와, 소름 돋네, 씨발.
그니까 문이 왜 열렸지, 진짜?